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조합픽은 VIP 가족방에서 진행됩니다. 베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4월 16일 해외 축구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폴리 대 엘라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나폴리는 지난 라운드에서 레체를 잡고 밀란전 패배의 충격에서 벗어났다. 오시멘이 부상으로 결장한 경기였기에 고전이 예상됐지만 강팀답게 승점 3점을 따냈다. 그러나 그 후 열린 챔스 8강 1차전에서 밀란에 다시 패하며 챔스 우승 도전에 먹구름이 끼었다. 다행히 한 골차 패배였고 홈에서 2차전에 나서지만 부상자 여파가 있다. 이번 베로나 전에는 라스파도리 정도를 제외하면 9번 유형의 선수가 없이 임해야 한다. 이어서 베로나는 가이치와 체케리니 등 교체로 들어온 선수들의 골이 터지며 사수올로에 승리했다. 상대가 워낙 좋은 폼으로 최근 시즌을 보내고 있었기에 고전했지만 승리를 따냈다. 강등권인 18위지만 17위인 스페치아의 승점 4점 차로 다가갔고 9경기가 남아있기에 잔류에 도전할 수 있다. 나폴리가 다음 주중에 열릴 밀란과의 챔스 2차전에 집중해야 하는 건 사실이지만 김민재와 앙귀사 등 징계로 챔스에 빠져야 하는 선수들은 정상 출격할 것이다. 베로나는 원정 성적이 리그에서 가장 안 좋은 팀인데 크바라츠헬리아와 로사노, 폴리타노를 앞세울 홈팀 공격을 견디지 못할 것으로 본다. 베로나의 텐백을 보기에 언더 또는 나폴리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맨체스터 시티 대 레스터 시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맨시티는 주중 열린 챔스 1차전 홈경기에서 강력한 경쟁자인 뮌헨을 완파했다. 한 골 1도움을 기록한 홀란드의 맹활약이 있었는데 3골차 리드를 잡았기에 뮌헨 원정에 대한 부담도 적어졌다. 때문에 아스날 추격에 나선 리그에서도 로테이션 없이 풀핏의 전력을 가동할 것이다. 홀란드와 마레즈, 그릴리쉬의 최전방과 더불어 데브라이너와 로드리는 중원에서 팀을 이끌 것이다. 이어서 레스터는 본머스와 빌라에 연패하며 강등이 유력해지고 있다. 급히 스미스를 감독으로 임명하며 강등권 탈출을 노리고 있지만 떨어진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고 있다. 제이미 바디는 한 살 더 먹으며 경쟁력이 떨어졌고 이에나아초와 다카의 문전 마무리도 아쉬운 최근이다. 레스터가 수비적으로 나서며 원정에서 최강팀을 상대로 승점 추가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로드리와 데브라이너가 상대 중원을 압도하며 경기 분위기를 가져올 것이고 홀란드와 알바레스가 해결할 맨시티를 막아낼 수 있을지 관건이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베티스 대 에스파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베티스는 강등권 팀인 카디스를 만나 홈에서 패했다. 전반 카날레스의 퇴장이 나온 이후 생긴 수적 열세로 인해 고전했고 후반에는 측면 자원인 루이발의 퇴장도 있었다. 하드파울을 했다고는 해도 두 선수 모두 다이렉트 퇴장을 당한 운도 따르지 않은 경기였다. 그로 인해 비아레알의 5위 자리를 내줬기에 이번 라운드 승리가 간절하다. 이번 시즌 탈락하긴 했지만 유로파 레벨에서 유럽 대항전에 나섰는데 이대로 가다간 컨퍼런스 리그로 추락할 수도 있다. 이어서 에스파뇰은 카탈루냐 지역에서 바르샤와 더불어 양강으로 군림했지만 최근 강등을 당했다가 승격했고 이번 시즌도 강등 위험이 높아지고 있다. 최근 5경기에서는 승점 1점도 따지 못하고 전패했는데 바야돌리드와 지로나 등 해볼만한 팀에게 모두 패했다. 공격진에서는 꾸준히 득점이 나오고 있지만 안정적이던 수비가 무너진 최근이다. 루이발과 카날레스가 징계로 빠지는 공백은 아쉽지만 후안미와 헬리크 등이 공백을 충분히 메울 수 있다. 또 에스파뇰은 원정에서도 승점 추가를 위해 소극적인 운영을 하기 어려운데 베티스가 역습에 나섰을 때 수비 숫자가 모자랄 수 있다. 페레즈와 헬리크, 이글레시아스가 공격을 주도할 베티스가 승리하고 연패를 끊어낼 수 있을 것이다. 에스파뇰도 공격적으로 경기 운영을 할 것으로 보이기에 오버 또는 베티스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인터밀란 대 몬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테르는 최근 리그에서 4경기 연속 승리가 없다. 그로 인해 라치오와 밀란 등에 밀려 5위까지 떨어졌다. 그러나 주중 포르투갈 원정에서 벤피카를 잡고 챔스 4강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다. 귀중한 원정승 이후 홈 일정이 남아있기에 오랜만에 챔스 4강을 노릴 만하다. 이 경기에서도 승리를 노릴 것인데 이동으로 인한 부담이 없기에 로테이션 없이 전력을 다할 수 있다. 루카쿠와 제코, 라우타로 등 주전 공격진 외에도 바렐라가 중원을 이끌 것이다. 이어서 몬차는 시즌 전 세리에서 좋은 활약을 했던 선수를 대거 영입하며 승격팀 돌풍을 노렸다. 밀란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구단주와 단장이 페시나와 로벨라, 센시와 이조 등을 영입했는데 잔류 안정권으로 접어들었다. 강등권인 18위 팀과 승점차가 13점이기에 남은 경기에서 3승 이상만 해도 역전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몬차는 마리와 이조 등 유럽 상위권 클럽을 경험한 센터백들이 즐비하고 페시나가 수비 라인을 보호할 수 있다. 그러나 미키타리안과 브로조비치의 수비 지원 속에 바렐라가 중원의 패싱게임을 이끌 것인데 인테르를 막아낼 수 있을지 관건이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카디스 대 레알 마드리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카디스는 지난 라운드에서 리그 5위였던 베티스를 잡았다. 세비야에 패하며 다소 분위기가 추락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같은 안달루시아 팀인 베티스 원정을 승리했다. 물론 상대의 필드 플레이어 2명이 퇴장당하는 호재가 있었지만 알카라즈와 라모스 등 골을 넣은 선수들의 마무리는 안정적이었다. 이 경기에는 레알을 만나 확실하게 라인을 내리고 수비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승점을 노릴 것이다. 이어서 레알은 지난 라운드에서 비아레알의 덜미를 잡혔다. 비니시우스의 골이 나오며 앞서간 경기였는데 추쿠에제의 문전 침투를 막아내지 못했다. 그러나 바르샤와 승점차가 크게 나는 상황으로 리그 우승은 어렵기에 그다지 큰 타격은 아니다. 주중에 첼시를 완파하고 챔스 4강의 5부 능선을 넘었고 코파델레이에서도 결승에 진출해 있다. 레알은 다음 주 중에 첼시 원정이 있긴 하지만 그렇게 큰 부담은 아니다. 두 골의 리드가 있고 상대의 경기력 저하가 크기에 이 경기를 잡고 원정에 임하려 할 것이다. 발베르데가 바에나 가격 사건으로 빠질 수도 있지만 호드리고와 아센시오가 공백을 메울 것이고 벤제마의 안정적인 마무리가 있을 레알이 승리할 것이다. 카디스의 텐백 속의 저득점 경기가 예상되며 언더 또는 레알 마드리드 승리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파리 생제르맹 대 랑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파리는 렌과 리옹 등에 연패하며 2위권 팀의 추격을 허용했었다. 네이마르의 결장 공백 속에 음바페와 메시를 지원할 확실한 이선 공격수의 부재가 부진으로 이어졌다. 그러나 지난 라운드에서 메시와 라모스 등 베테랑 선수들의 골로 니스를 잡고 분위기 전환에 성공했다. 승점 6점 차이로 추격 중인 랑스를 잡으면 사실상 우승에 가까워질 수 있기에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할 것이다. 이어서 랑스는 4연승에 성공하며 파리를 턱밑까지 추격했다. 그 기간 세 차례나 무실점 경기를 합작한 단소와 메디나 그레딧의 수비 라인이 철통같이 상대를 막아냈고 포파나의 중원 영향력도 대단했다. 15골을 기록 중인 오펜다를 비롯해 풀기니와 소토카, 마우리스 등 해결할 선수들도 즐비하다. 랑스의 기세가 워낙 대단하긴 하지만 유일하게 노릴 수 있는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기 위해 파리도 이번 경기에 모든 걸 걸 것이다. 음바페와 에키티케, 하키미 등이 빠른 발로 상대 측면을 공략하려 빈틈을 노릴 것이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